4초, 3초, 문정현 레이업 실패. 리바운드 이후에 putback 떨어집니다. 이번엔 박준영입니다.
그렇죠. KT의 높이가 상당합니다.
문정현 post up 시도합니다. 박준영이 던지고요. 들어갑니다.
그렇죠. KT는 세트 오펜스에서 어느 정도 해법을 찾은 모양이에요.
네.
KCC는 리바운드를 해야 됩니다.
네. Tip-in 리바운드 또 따내요.
와, 또 뺏겼어요.
또 따냅니다. 그리고 석점 들어갑니다. 박준영.
그렇죠. 이럴 수밖에 없어요. 공격 횟수를 많이 넘겨주기 때문에
그리고 또 tip-in도 안 들어갔습니다만 뒤쪽에서 문성곤의 리바운드.
결국 리바운드가 관건이에요. 지금 KCC 선수들은 좀 다리가 무거워 보이긴 하네요.
지금부터 유파울에 대한 비디오 판독을 실시하겠습니다.
자, 비켜달라고 손짓합니다. 허웅이 그 앞에 서 있습니다. 윌리엄스의 석점 시도. 적중! 묵직한 석점이 들어갑니다. 자, 박준영이 세팅합니다. 안쪽으로 윌리엄스. 다시 박준영 열렸습니다.
네.
석점 깨끗합니다.
박준영 선수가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네요.
네, 다시 세팅을 합니다. 김선형. 뚫렸어요. 외곽 킥 아웃.
아, 좋은 킥 아웃.
쏘지 않는 박준영이고요. 하윤기에게 줍니다. 점프 shot 성공.
박준영 선수가 영리하게 또 치고 들어가서 하윤기 선수를 살려주네요.
반대편으로 코너 열렸습니다.
오,
석점 깨끗합니다.
박준영 선수가 굉장히 외곽에서 잘 해주고 있네요.
그러네요.